자, 이십구 번 문제죠.
네.
미리 요렇게 좀 해놨어요. 그죠?
네.
요 말은 중복조합이지.
네.
숫자가 크면 간놈도 크거나 같다. 중복조합이다. 그지?
네.
요거는 일이 일, 이가 이, 요런 게 원소가 딱 한 개 가야 돼.
네.
그럼 우리가 일이 얼마로 갈 때?
일.
일로 갈 때, 요런 식으로.
네.
돼?
네.
일이 일로 갈 때,
네.
일이 일로 갈 때, 뭐 요런 식으로 해보자.
네.
그럼 요때 이가 어디로 가야 되니? 이로 가면 돼, 안 돼?
안 돼요.
이가 삼으로 가는 경우, 요렇게.
네.
이가 어디로 가요? 사로 가는 경우.
근데 이거 일로 가도 되지 않아요?
어, 돼. 미안해. 이가 일로 가도 되잖아.
네.
아씨, 괜히 지웠다.
아,
이로만 안 가면 되지.
네.
일로 가는 경우, 이가 삼으로 가는 경우, 이가 어디로 가는 경우?
네. 사로 가는.
사로 가. 이 포함 배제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포함 배제가 뭐냐면, 뭐 내한테 배운 애들은 알겠는데, 방금 포함 배제로 풀다가 요게 조금 더 그냥 간단해서 접근하기도 편하고 그래서 이렇게 온 거예요.
네.
자, 이렇게 되죠.
네.
그러면 이제 여기 삼이 갈 수 있는 건 뭐 어떻게 돼?
일, 이, 사, 오.
이제 사가 지워졌네. 삼이 이로 갔을 때 사는 몇 개?
삼, 일로 갔을 때 사.
아, 삼이 일로 갔을 때 삼이 일로 갔다. 사는 몇 개?
어, 네 개.
아니지. 어, 네 개. 왜 삼이 일로 가면 이, 삼, 아, 일, 이, 삼, 오 요렇게 해서 네 개 요렇게 되지.
네.
자, 삼이 이로 가면 사는
두, 세 개.
이, 삼, 오 요렇게 되지.
네.
삼이 사로 가면 사, 어?
한 개. 한 개.
사는 한 개밖에 없어.
네.
오로밖에 못 가지.
네.
삼이 오로 가면 어떻게 돼?
한 개.
사도 한 개 이렇게 되지.
네.
그럼 요게 몇 가지예요?
아홉 가지.
요게 지금 아홉 가지 요렇게 나오죠.
네.
그럼 요렇게 왔을 때 다음은 삼이 사로 갔을 때 사는 한 개, 삼이 오로 왔을 때 해서 두 가지가 더 추가되네요.
네. 한 개. 한 개.
그죠?
네.
그럼 요때는 삼이 어디로 갈래?
오로.
사로 갔을 때 한 개, 삼이 오로 왔을 때 한 개 이렇게 되니?
네. 네. 한 개. 네.
이런 경우는 다 한 개죠.
네.
여기서는 다 오로 오는 수밖에 없잖아. 그죠?
네.
그럼 여기 이, 일 이렇게 되니까 얼마야?
십사.
요렇게 십사 요렇게 해야 할래란 소리 알겠지?
음.
자, 다음은 이가 어떻게 온다고?
이가 이로 왔어요. 요렇게.
네.
이가 이로 왔어요. 요렇게 됐다고.
네.
그럼 일은 어디로 가야 돼?
영 또는
영으로 오는 수밖에 없어. 아, 영 또는 이지.
네.
아, 요거는 항상 똑같네. 얘가 영으로 오든지 이로 오든지.
네.
이를 곱해주면 되겠다. 그지?
네.
자, 이를 항상 곱해주고, 요때 삼이 이로 왔을 때 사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
세 가지.
어?
세 가지요. 이, 삼, 오.
세 가지. 돼?
네.
삼이 사로 왔을 때 사는 하나.
한 가지.
맞아?
네.
맞아. 사로 오면 사는 이렇게, 삼이 오로 왔을 때 어떻게?
한 가지.
한 가지 이렇게 돼?
네.
더하기 지금 다 했냐? 아, 사, 삼이 이, 사, 오 다 했지?
네.
그럼 요렇게 되네.
네.
그럼 요게 몇 가지야?
십.
요게 지금 열 가지야?
네.
굳이 뭐 요건 안 했어도 됐었네, 그지?
네.
그걸 한번 지워가지고
네.
다음에는 삼이 삼으로 왔지.
네.
<clears throat> 삼으로, 삼이 삼으로 오면 이가 이로 오는 거랑 같거든? 이가 이로 오면 요쪽에 몇 개 남았어?
음, 세.
세 개, 두 개 남았지, 한쪽에.
네.
세 개, 두 개 얘네들이 가는 거랑 맞지?
음, 네.
원래 이게 지금 얘가 이렇게 가는 거랑 에프엑스가 어떻게 된다고? 이렇게 가는 거 조건이 없으면 이게 개수가 똑같아요. 알겠니?
네.
그지? 어차피 중복조합 써가지고 반대로 할 테니까.
네.
요쪽은 한 개, 두 개 있지?
네.
그럼 요쪽도 한 개, 두 개 맞잖아.
음,
똑같은 거 안에 있고. 요것도 똑같단 말이야. 그럼 요것도 열 가지고, 그지?
네.
그럼 사가 사로 가는 거는 뭐야? 일이 일로 가는 거랑 똑같을 거야. 이 세 개, 네 개, 한 개 있는 게.
네.
그럼 얘가 얼마라고?
열네 가지.
열네 개. 그래서 다 다니까
십이, 사십팔.
사십팔 요렇게 나오죠. 그래서 요게 정답입니다.
아하. 네.